안녕하세요. 까먹어도 괜찮아 까쌤입니다. 오늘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카카오톡을 열어주세요. 카카오톡의 제일 아래에 보시면은 말풍선 두 개가 있습니다. 네, 아래 중앙에 말풍선 두 개를 클릭해 주세요. 그러면은 이렇게 오픈 채팅방 확인되실 겁니다. 그 상태에서 오른쪽 상단에 풍선 모양, 두 가지 풍선 모양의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. 누르시면은 우리는 그룹 채팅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픈 채팅방 이름을 정해주세요. 네, 그럼 저는 예를 들어서 까쌤이라고 적겠습니다. 다 만드신 후에는 오른쪽 상단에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은 네, 이렇게 오픈 채팅방이 완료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